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오늘 박성호가 간 곳은요, 서울 성동구 마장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마장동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그죠? 마장동 축산거리가 떠오르시죠? 와, 과거 정말 그 옛날부터 이 마장동은 어떤 그 축산의 거리로 쭉 자리매김해 왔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주위로 소를 파는 또 식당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원래 마장동 먹자 골목에 50년 동안 장사를 하셨던 우리 어머님, 여기 후덕하신 우리 어머님 얼굴 보이시죠? 바로 이 한우 전문점 경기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원래 먹자 골목에서 장사를 또 하시다가 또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을 해가지고 많은 집들이 이렇게 이 타운으로 옮겨왔습니다. 예, 일단 주차장이 편하고, 거기는 이제 골목이었으니까 주차장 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차장도 편하고 좀 깨끗한 환경에서 또 고기를 드실 수 있게 또 이렇게 아주 좋은 또 시설에서 고깃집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2023년도입니다. 예, 50년 동안 또 노하우 장사를 쭉 하셨기 때문에 그 맛과 노하우는 변함이 없다. 자, 오늘 이 마장동 먹자골목, 이 축산거리의 터줏대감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경기집 어머니를 한번 만나 뵈러 간다 간다 해! 와, 저도 예전에 그 마장동에 왔었던 기억이 좀 새록새록 나는데요. 뭐 그때보다 훨씬 더 좀 깔끔하고 더 위생적이라고 할까요? 예, 건물이 아주 새로 싹 돼 있어가지고 아주 신식 건물입니다. 주차장 바로 옆에 있어요. 차를 바로 대놓고 딱 오면 바로 이 경기집으로 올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또 여기 50년 전통의 우리 경기집 우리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자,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또 마장동의 어머니시자 경기집을 또 이끌어오신 또 사장님이십니다.
<laughs> 네,
이야, 50년 전부터 장사를 하셨다고 하니까 정말 우리 어머님 대단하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장님. 옛날에 50년 전에는 어땠어요, 마장동?
이때는 시골 같았죠.
와, 시골.
네,
지금은 이 성동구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도시 아닙니까?
그러죠.
젊은이들도 많이 오고.
네,
지금 내가 볼 때는 젊은이들 여기 많이 올 것 같은데.
네, 네.
그죠? 우리 경기집, 요게 이제 여기 뭐 이렇게 푸짐해요, 이게 소고기가. 와, 이거 한번 소개를 좀 먼저 해주세요.
예, 이거는 특대예요.
특대!
네. <laughs>
요거 한 몇 명이서 오면 먹을까? 와, 이거 뭐, 4명도 많을 것 같은데.
뭐, 네 분이서 잡수는 분도 계시고, 두 분이 잡수는 분도 계시고, 예, 숙성대로.
진짜? 와, 대단합니다.
<laughs> 네.
부위가 이제 좀, 예.
예, 요거는 차돌배기 서비스 나가는 거예요.
서비스 나가는 거야?
네.
차돌은 빨리 그러니까 빨리 하나 구워주십시오. 여기 에피타이저구나. 아, 웰컴 차돌.
맛배기로 나가는 거예요.
맛배기로.
네.
와. 일단 요 맛을 보시고 한번 당황해봐라. 막 이런 느낌으로다가.
음,
차돌도 상당히 좀 신선해 보입니다. 예. 차돌의 장점 여러분 아시죠? 금방 익습니다. 아, 좋아요. 네. 오, 이거 차돌장인가요?
여기다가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요거는 뭐 진짜 싹 익혀도 되죠? 왜냐면 워낙 또 차돌 자체도 또 이렇게 싱싱한 걸 또 갖고 오시기 때문에. 와, 뭔가요? 차돌이 원래 이런 맛이구나.
<laughs> 맛있죠?
아, 너무 부드럽고 고소한데요?
네.
와, 너무 맛있다. 와,
매운 거 좋아하시면 이거 고추 여기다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
어?
네.
아,
매운 거 좋아하세요?
특별한 소스네. 살짝만.
네.
다음 어떤 거?
다음에는 뭐, 요거는 꽃살이요.
이건 뭐예요? 꽃살?
네. 한우 꽃살.
한우 꽃살.
네.
와, 와, 차돌에 내가 지금 반했어, 지금.
<laughs>
차돌만 더 먹고 싶다 그러면 추가가 되는 거죠.
네.
와, 고기에도 싱싱하고 맛있는 고기가 많으니까. 이게 그러면 이 고기 수급이 어디서 되는 거예요?
요 마장동 이 안에서 네, 단골집이 있어요.
그죠? 여기가 다 이렇게 좀 다 오는 거니까.
네.
그러면 이제 오래도록 이제 거래한 곳이 있으신 건 거죠, 그러면?
네.
와!
요거는 업진살.
와! 음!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이게 방금 어머니가 해주신 게 꽃살인데, 담백한 이 살코기로 된 부분인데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와, 이거 업진살? 업진살. 와, 이거 내가 처음 들어보는. 아, 느낌이 어떨까? 와!
미쳤다. 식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이거 뭐라 할까? 아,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지금. 어머니, 내가 진짜 솔직하게, 이거 진짜 저니까 이 맛있는 부위를 준 겁니까?
네.
아니면 지금 손님 상에도 다 이렇게 맛있는 겁니까?
다 똑같아요.
와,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제비추리.
제비추리. 와, 요 소금이 굉장히 강하더라고. 살짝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살짝 해서. 제추, 제비추리. 와, 업진살이랑 제비추리를 비교를 하자면 제비추리가 씹는 식감이 조금 더 있어요. 맛은 살짝 비슷하긴 한데 업진살은 좀 기름기가 좀 많으면서 부드러우면서, 그러니까 호불호. 근데 둘 다 일반적인 고기치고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제비추리는 요 안에 심줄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거 잘 익히면은 쫄쫄한 맛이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네.
예. 고기 덜 익히면은 좀 질기고 그거 잘 익히면은 쫄깃쫄깃한 맛이 있고 맛있어요.
근데 여러분, 일반적인 뭐 소고기 뭐 덜 익혀야 뭐 더 부드럽다는데 여기는 지금 덜 익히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미디엄 웰던으로 쫙 익혔는데도 부드러워요.
<laughs>
요 구성을 시키면, 메뉴를 시키면 요게 기본으로 나오는 건가요?
네.
아, 간, 육사, 심이.
네.
이렇게 정갈하게 반찬 기본으로 나옵니다.
네.
네, 요 부위는 어떤 부위인가요?
그 갈비살이요.
갈비살. 아, 갈비살은 내가 먹어봤지. 와, 근데 제가 이때까지 좀 먹어본 갈비살하고는 약간 조금 이거 이렇게 보면 모르겠어요, 갈비살이.
이거는 등급 좋은 거라 잡숴보세요.
아,
고기가 틀릴 거예요.
살짝 흘리라고. 와, 이 고소한 맛이, 와, 이거 눈 감고 먹으면 갈비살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갈비살이 이렇게 맛있는 부위지. 와, 요거 어딘지 알 것 같아. 모르겠다. 요거 치맛살.
부채살.
아, 부채살. 아, 맞아. 부채 모양 부채살.
<laughs>
요럴 때 또 신선한 천엽. 기본으로 나오는 겁니다. 네, 이런 거. 기름장 탁 찍어가지고.
고기 소스.
와, 부채살 갑니다. 부채살은 어떨까, 느낌이? 모양이 이제 약간 부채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부채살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와, 부채살도 이 나름대로의 또 풍미와 또 식감 자체가 뭐 어느 것, 어느 살 하나에도 뭐 뒤지지 않습니다. 와,
이거는 등심.
괜찮다. 여기 등심.
등심도 연해요.
와. 살짝, 살짝 소금 살짝. 와. 어? 왜 이렇게 부드럽지?
부드러워요. <laughs>
어머니, 저는 이게 이제 뭐 등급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그런 등급을 따져서 이렇게 어머님이 고기를 가져오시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런 게 있어요?
네, 등급 투뿔로 오죠.
네?
투뿔로 오죠.
투뿔로?
네.
와, 어쩐지. 그러니까 늘 항상 그 투뿔을 고집하시는 건 거죠?
네.
투뿔이니까 이런 맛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죠. 그리고는 한번 구워도 질기지 않아요.
네.
네.
와, 이렇게. 여러분, 보통 이런 거거든요? 이 정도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고기 먹을 때 많이 구운 편이에요. 근데 육즙도 있고 전혀 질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본 거예요. 와, 어머니, 이건 뭐예요?
깍두기 된장밥이요.
와, 깍두기 된장밥?
네.
와. 어? 깍두기가 들어가 있구나.
네.
그래서 된장 깍두기.
깍두기 된장밥.
아!
<laughs>
어머니, 원래는 딴 데는 깍두기 볶음밥 아니면 된장술밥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그냥 같이 해버렸네.
네. 네.
이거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요거 여기 오면서 했어요.
여기 오면서?
네.
와, 이거 누가 개발하신 거야? 어머님이?
네. <laughs>
와, 이거 진짜, 와. 여기 된장이 이제 들어갔는데 이 깍두기 자체가 물컹물컹하지가 않습니다. 아, 무, 그러니까 무지 않습니까? 그 물컹물컹 무가 아니라 깍두기 같은 그 식감이야. 와, 그래서 이거는 한 번에 1타 2피. 와. 깍두기 볶음밥은 먹어봤고, 된장술밥 먹어봤는데, 깍두기 된장?
네. 된장밥.
깍두기 된장밥. 아니, 처음이에요.
네.
너무 맛있어.
<laughs>
일단 고기를 먹으면 좀 그래도 좀 느끼하지 않습니까? 바로 해결사네, 해결사. 갑자기 저는 또 이런 좀 느낌이 들었어. 아까 내가 쌈을 안 먹었잖아요. 아, 이제서야 한번 쌈이 출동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갑니다. 와, 요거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마지막에 또 이렇게 또 한 쌈, 한 고기에서 드시면 고기에 또 새로운 맛. 아, 요거 아주 튀기네. 또 기본으로 또 냉면도 하시니까. 와, 요거 냉면 거의 다 또 드시지 않아요? 또 이렇게 식사하시고 고기 드시고 여기 좀 또 딱 들어가 줘야.
네.
네? 아, 그래서 냉면을 바로.
식품 자꾸만 해.
네. 우리 집에서 육수 집에서 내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어머님이 진짜 한 50년 동안 그 노하우가 또 있으시니까 냉면도 한 냉면 하네요. 맛있네요. 어쩐지 이거 보니까 거의 다 이게 다 드시고 냉면 다 드시더라고.
<laughs>
아. 아이고. 어머니, 우리 여기가 이제 또 새로운 타운이잖아요.
네. 네.
몇 시에 이렇게 문을 여시고 문을 닫으시는 거예요?
11시 열고 10시 닫아요.
그럼 쉬는 날은 언제요?
쉬는 날 없어요.
쉬는 날 없어요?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우리 또 어머님 또 이렇게 쉬는 날은 없고 이렇게 왜냐? 여기가 아주 타운이기 때문에 여기 전국 각지에서 온다고 봐도 되잖아요. 그죠?
네.
아, 우리 어머님 또 이렇게 50년 동안 든든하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또 고기, 맛있는 또 음식, 또 우리 또 국민들에게 또 많은 또, 사랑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정말 은퇴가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이런 것이야말로 사회봉사 아니겠습니까? 예, 맛있는 것들을 또 국민들에게 또 시민분들에게도 주는 것 자체가 이런 게 이제 아무나 못합니다. 이런 게 사회봉사예요. 예. 뭐 봉사가 따로 있습니까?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사회봉사입니다. 아, 우리 어머님의 또 이 노하우가 담긴 된장술밥과 아, 이 고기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꼭 한번 오셔가지고 우리 경기집입니다. 경기. 예, 어머님이 장원이 또 고향이기 때문에 경기집을 좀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 우리 또 마장동 먹자 타운입니다. 거기 4층. 여러분 또 많이 한번 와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다 가다 박성호 간다. 오늘은 맛있는 소고기 세개로 박성호가 왔다 왔다 해!